정성훈 위임 목사님의 네 손을 펼 지니라라는 제목의 말씀. 신명기 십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칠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팔 절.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꾸어주라. 구 절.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십 절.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십일 절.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아멘.
아담 그랜트라고 하는 사람이 쓴 Give and Take라는 아주 훌륭한 책이 하나 있습니다. 주고받기라는 책인데 제목이 너무 단순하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주 그저 그런 내용이겠거니 하는 생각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책은 그 출판이 되면서 기업가들에게 또 광고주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착한 사람이 어떻게 성공할 수 있는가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큰 도전을 주기도 한 책입니다. 그런 이 책에서 이 세상에는 세 종류의 부류의 사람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첫째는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이런 사람을 이제 giver, 주는 사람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 테이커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또 한 사람은 받은 만큼 주고 준 만큼 받으려는 사람이 있다라는 표현을 했는데요. giver냐, taker냐, matcher냐.
이 셋 중에 어느 누가 가장 성공할 확률이 높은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taker, 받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성공할 확률이 클 것이다. 이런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 책을 쓰면서 가장 성공할 확률이 높은 부류의 사람은 누구냐? 받는 사람이 아니라 주는 사람이다. 주는 사람이 왜 성공할 수 있느냐? 이 점에 대해서 그는 아주 심리적으로 또 경제학적으로 아주 깊이 파고 들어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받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나 또 받은 만큼 주고 준 만큼 받으려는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도 역시 성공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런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패자라고 하는 것이 존재한다. 성공에 대한 질투심을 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끌어내리려고 하고 상대로 하여금 패배하게 만들려는 이런 행동을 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패자가 있다는 것은 진정한 성공이라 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는 사람, 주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진정한 성공을 거둘 수가 있는데 왜 그런가? 그에게는 패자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는 사람에 대해서는 항상 지지와 또 축복과 또 응원이 뒤따르기 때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고 어려운 사람을 돕는 일은 매우 중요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네 손을 펼치니라 고 하면서 빈궁한 자, 가난한 자를 향해서 아낌없이 넉넉히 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가난한 자를 구제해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구제하지 않을 때, 네 손을 펴지 않을 때 그것이 곧 하나님에게 죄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본 말씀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그것이 네게 죄가 되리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돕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매우 엄중한 태도를 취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에게 죄가 되는 일이라는 생각을 우리가 해본다면 가난한 자를 구제하고 돕는 일이 얼마나 귀한 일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주님은 돕지 않는 것을 가리켜서 하나님에게 죄가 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십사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빈궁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여호와를 공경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고아와 과부의 아버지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고아와 과부를 돕지 않는, 다시 말해서 소외되고 가난한 이웃을 돕지 않는 행위는 하나님에게 죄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를 돕지 않는 것은 우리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이요, 또 슬프게 하는 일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낌없이 손을 펴서 가난한 자를 구제하고 돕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가난한 자를 구제하고 그들을 돕는 일에 힘을 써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의 손을 펼쳐서 가난한 자를 구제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 말씀 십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뭘 주신다고요? 복을 주시리라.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구제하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구제하는 일은 결코 손해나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위로 돌아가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늘의, 사, 하늘의 상급을 쌓는 행위가 될 뿐만 아니라 복을 주시는 그러한 행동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 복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십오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러 나라를 통치할지라도 너는 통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구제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개인적인 축복일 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축복이 되고 더 나아가 국가적인 축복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손을 펼칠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시는가. 꾸어줄지라도 꾸지 아니하겠다. 이 말씀은 오늘날로 어, 우리가 이 말씀을 가져온다면 경제적인 원조를 할지언정 원조를 받지 않겠다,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고 간섭을 받는 그런 시시한 나라가 아니라 통치를 받지 아니하는 자유 독립국가로 우뚝 서게 해주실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초등학교 국어 시간에 선생님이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준다의 미래형은 무엇입니까? 많은 아이들이 나는 준다의 미래형을 뭐라고 썼을까요? 나는 줄 것이다. 미래형 아니에요. 그런데 한 아이가 이렇게 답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받을 것이다. 영적인 법칙도 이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면 받을 것이다. 주라, 그리하면 후히 누르고 넘치도록 부어주실 것이라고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개인적인, 사회적인, 국가적인 복을 주시겠다고 하는데 우리가 마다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손을 펴서 가난한 자를 구제하고 돕는 일이 얼마나 큰 축복이 되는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왜 가난한 자를 구제하고 돕는 일에 힘써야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반드시 이행해야 할, 실천해야 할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치니라. 내가 너에게 명령한다. 반드시 이 일을 행해야 된다 라고 주님께서 강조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반드시라고 하는 말이 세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본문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구워주라. 그 다음 십 절 보세요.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냐. 반드시 이렇게 해라 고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을 보세요. 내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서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치니라. 반드시 해야 하는 주님의 명령임을 여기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손을 펼치느냐 펼치지 못하느냐, 손을 움켜쥐고 있느냐 아니면 손을 펴서 가난한 자를 구제하느냐, 이 차이가 얼마나 크게 나타나고 있는가를 여기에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손을 펼치지 못할 때 그것이 곧 하나님에게 죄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반대로 우리의 손을 펴서 가난한 자를 구제하고 도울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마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복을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손을 펼치는 행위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행해야 될 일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우리의 손을 펴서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이 일에 힘쓸 수가 있을까요? 넉넉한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손을 펴느냐 펴지 않느냐, 움켜쥐느냐 아니면 손을 펴서 가난한 자를 구제하느냐의 문제는 뭐의 문제다? 마음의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손을 펴고 안 펴고는 우리 마음의 자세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본문 말씀 칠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말라. 그 다음 보세요. 구 절 말씀입니다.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그 다음 십 절 말씀 보세요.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아끼는 마음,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는 것, 더 나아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이러한 일들은 내 손을 펴라는 주님의 명령을 이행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돕느냐, 얼마나 구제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넉넉하지 못하면 손을 펼래야 펼 수가 없습니다. 마음이 강팍하고 마음이 굳어져 있으면 손을 펼 수가 없습니다. 마음에 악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면 손을 펴는 일은 꿈에도 생각할 수 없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손을 펼치라 하는 이 말씀에는 내 마음을 넉넉하게 가지라고 하는 그런 주님의 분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따뜻해야, 그래야 우리의 손이 펼쳐지게 됩니다. 얼마 전에 상영된 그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한 번쯤 꼭 봐야 할 그런 영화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영화는 그 스완슨이라는 그 목사님의 일대기를 그린 영화입니다. 이 스완슨 목사님은 우리가 잘 아는 이 컴패션이라는 단체를 설립을 해서 전쟁 고아들을 입양하고 후원하는 그러한 일을 지속적으로 해오고 있습니다. 아마 이 일에 후원하면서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분의 컴패션을 세우는 그 과정을 그리면서 내 손을 펴기 위해서 가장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은 무슨 마음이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갖기만 하면 우리는 우리의 손을 펴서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일에 힘쓰게 될 것이다 라고 역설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넉넉한 마음이 있습니까? 그 넉넉한 마음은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닮아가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갈 수만 있다면 아마 이 세상에 가난 때문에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사람들의 수가 아마 급격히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우리의 손을 펴서 가난한 이웃들을 돕고 구제하는 일에 힘쓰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먼저 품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가난한 자를 돕고 구제하는 일에 힘쓸 수가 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내 손을 펴라는 말씀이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본 말씀 한번 보실까요? 본 말씀 칠 절입니다. 칠 절 팔 절에 보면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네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구워주라. 그에게 펴서 네 손을 펴서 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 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네 손을 펴라는 말은 내 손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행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손으로 할 수 있는 일 가운데 우리의 손을 펴서 가난한 자를 돕는 일, 이 일에 집중하고 이 일에 최선을 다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움켜쥔 채로는 다른 사람의 손을 잡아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손을 움켜줘 보세요. 그 움켜쥔 손으로 여러분 무엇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움켜쥔 손으로는 남을 도울 수가 없습니다. 손을 내밀 수가 없습니다. 가난한 이웃의 손을 잡아주려면 손을 펼쳐야, 손을 펼칠 때 우리 주님께서 그 편 손을 통해서 계속해서 손이 펼쳐지는 일을 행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총회 그 노숙인 복지회 이사장으로 있습니다만은 저는 다른 일보다 이 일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왜 제게 돌아왔느냐 하면 이 일을 맡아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맡아줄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라 맡지 않으려 하기 때문에 돌고 돌고 돌다가 제게 왔습니다. 이 노숙인 복지회가 하는 일은 그냥 주는 것입니다. 받는 것 하나 없습니다. 무조건 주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주는 일에 힘써야 하니 모두가 힘들어하는 것은 인지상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교회가 후원을 해주고 또 우리 권사님들이 또 후원을 해주기 때문에 이 일을 지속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 복지회 가운데 원주 밥상 공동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원하는 이 지원 단체들이 한 스무 곳이 되는데 전국적으로 그 가운데 이 원주 밥상 공동체를 운영하시는 목사님이 계세요. 이분의 간증을 들으면서 참 귀한 일을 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가졌던 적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가 터지고 경제 위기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실직하고 노숙자로 전락하게 됩니다. 쏟아져 나오는 이 실직자들, 노숙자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게 됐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도와주고 싶은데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자 이 목사님이 생각하기를 일단 손을 펼치자. 손을 펼쳐서 저들을 어떻게 하든지 예, 보듬어주고 손을 잡아주자. 그래서 하루 한 끼를 대접하는 일을 했습니다. 바퍼 공동체도 있지만 이분은 원주에서 이제 이 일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손을 펼칠 때 어떤 기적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도시락 회사 이사 되는 분이 이분이 하시는 일을 너무 귀하게 보시고 자기도 일부분 책임을 지겠다. 그래서 도시락 백 개를 후원을 받아서 계속 손을 펴서 구제하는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여기저기서 손을 펴는 운동이 일어나면서 후원이 들어오게 되고 한두 번 하다가 멈출 줄 알았던 일이 오늘날까지 계속되는 것을 보면서 손을 펼 때 하나님께서 어떤 축복을 내리시는가를 그가 자신의 삶을 통해 체험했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손을 펼칠 때 여러분 기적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손을 펴서 구제할 때 절망에 빠진 사람이 희망을 얻게 되고 시련에 빠진 사람들이 용기를 얻어 다시 일어서게 됩니다. 여러분의 손을 펴서 구제하는 일에 힘쓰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청지기 정신을 가져야 합니다. 내가 가진 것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관리하라고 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청지기 정신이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손을 펴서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일에 힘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손을 펼치기 전에 먼저 넉넉한 마음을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손을 펴서 가난한 자의 손을 잡아주시고 그들을 일으켜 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 청지기 정신을 가지고 주님의 뜻을 이루며 가난한 자를 돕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행한 행실을 하나하나 기억하시고 훗날 놀라운 축복으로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그리고 우리 사회에 우리나라에 넘치는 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